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최근 일본이 심각한 위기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자부심을 가졌던 모든 것이 흔들리며 많은 이들이 혼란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더 충격적인 건 이 위기의 원인이 바로 한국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이죠. 이 사태를 지켜보던 일본의 한 문화평론가는 이제는 한국이 문화강국이라는 점을 받아들여야만 한다 고 말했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타카하시 준이라고 합니다. 일본의 저명한 문화평론가이자 티비 방송 작가로 활동하고 있죠. 제가 한국 문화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경멸에 가깝습니다. 저는 늘 의문이었습니다. 한국 문화라는 게 있기는 한 걸까요? 그저 일본 문화를 베껴서 만든 조잡한 모방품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일본은 수백 년의 전통을 가진 문화 강국입니다. 아니메, 드라마, 제이팝으로 아시아를 장악했던 나라죠. 그런데 한국이라니요. 모든 게 어설픈 카피라고 생각했습니다. 케이팝은 제이팝을 따라한 거고 한국 드라마는 일본 드라마의 문법을 베낀 거라고 단정지었죠. 한마디로 한국 문화는 존재 자체가 의미 없다고 봤습니다. 특히 한류는 한국 정부가 돈을 쏟아부어 만든 인위적인 선전이자 정치적 도구라고 확신했습니다. 한국 연예인들의 성형 문제나 사생활 스캔들도 즐겨 찾아보면서 비웃곤 했죠. 뭐, 이제는 대통령도 없는 나라인데 그게 무슨 도움이나 될까 싶기는 하지만요. 그래서 지난달 일본의 주요 신문들을 보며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산케이 신문에 실린 일본에서 한류는 끝났다는 기사가 특히 마음에 들었어요. 니혼게이자이 신문의 한류의 종말, 일본 문화의 부활, 요미우리 신문의 한류 열풍의 막을 내리다 같은 기사들을 보면서 드디어 라고 생각했죠. 얼마 전 제가 참여한 티비 토론 프로그램에서도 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저명한 문화평론가들과 방송 관계자들이 모인 자리였죠. 한류는 일시적인 유행일 뿐입니다. 곧 식상해질 겁니다. 한 평론가의 말에 저는 격하게 동의했어요. 맞습니다. 이제 일본이 한국 문화를 다시 압도할 때가 왔어요. 우리 문화의 저력을 보여줄 시기입니다. 방송국 프로듀서의 발언에 저도 힘주어 거들었습니다. 한국 문화는 원래 실체가 없었습니다. 일본 문화의 그림자였을 뿐이죠. 제 발언에 스튜디오가 조용해질 정도였어요. 하지만 최근 들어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매일 지나다니는 도쿄 거리에선 여전히 한국 문화의 흔적이 강하게 남아있었거든요. 젊은이들은 계속해서 한국 아이돌의 노래를 듣고 한국 드라마를 보고 한국 화장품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이런 젊은이들이 한심하게 느껴졌어요.
왜 저런 한류 문화에 빠져드는 걸까? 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문화평론가로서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의문이었습니다. 정말로 제 생각이 맞는 걸까요? 한류가 정말 끝난 걸까요? 제가 그토록 멸시하던 한국 문화가 허상이었다면 왜 아직도 이렇게 많은 일본 젊은이들이 빠져있는 걸까요? 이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 저는 직접 발로 뛰며 취재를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신오쿠보의 한류 상점가부터 시작해서 하라주쿠의 젊은이들이 모이는 곳까지. 솔직히 그 장소들을 가는 것조차 불편했지만 진실을 알고 싶었어요. 이건 단순한 대중문화의 유행을 넘어선 한일 양국의 문화 경쟁이었습니다. 과거 일본 문화가 아시아를 지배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제가 그토록 자부심을 가졌던 그 시절 말이죠. 하지만 지금은 그 위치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취재를 시작하기 전 저는 노트북을 펼쳐놓고 한참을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류가 정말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면 제 편견이 옳았다는 걸 증명할 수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불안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 한국을 얕봤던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스멀스멀 피어올랐거든요. 이 취재는 단순히 한류의 현주소를 파악하는 것을 넘어 일본과 한국의 문화 경쟁 속에서 우리 일본 문화의 현재와 미래를 들여다보는 작업이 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한국 문화에 대한 제 뿌리 깊은 혐오와 편견도 시험해보는 기회가 되겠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의 제 예감은 정확했습니다. 제가 마주하게 될 현실은 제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충격적인 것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건 제가 취재 현장에서 직접 목격하게 될 이야기입니다. 취재 첫날, 저는 도쿄의 대형 서점을 찾았습니다. 한류가 정말 끝났다면 이곳부터 그 징후가 보일 거라 생각했죠. 시부야의 한 대형 서점, 제가 자주 들르는 곳이었습니다. 서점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발걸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 층 베스트셀러 코너에 한국 관련 책들이 가득했거든요. 한국어 독학 무작정 따라하기, 케이팝 아이돌 스타일 따라잡기, 한국식 메이크업의 비밀. 처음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혹시 특별 전시 기간이라 이렇게 진열해 놓은 걸까요? 서점 직원에게 물어보니 아니었습니다. 이 책들이 다 잘 팔리나요? 제가 묻자 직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특히 한국어 교재는 매달 베스트셀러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어요. 한국 연예인 화보집도 입고되자마자 매진되곤 합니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건 분명 일시적인 현상일 거예요. 하지만 제 예감과 달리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죠. 음반 매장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더 심각했어요. 제이팝 코너보다 케이팝 코너가 더 넓었습니다. 매장 관리자를 만나 이야기를 나눠봤죠. 이제 제이팝은 세계 시장에서 완전히 밀렸어요. 빌보드 차트만 봐도 케이팝 그룹들이 상위권을 장악하고 있죠. 방탄소년단, 블랙핑크는 이제 월드스타고요. 유튜브 조회수도 비교가 안 됩니다. 일본 가수들은 수억 회면 대단한데 케이팝은 수십억 회가 기본이에요. 특히 젊은 층에서는 제이팝에 관심이 거의 없어요. 글로벌한 느낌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을 듣는 순간 가슴 한켠이 불편해졌습니다. 제가 그토록 자부심을 가졌던 제이팝이 이렇게 평가받는다니요. 영화계 관계자도 만났습니다. 일본의 대형 영화 배급사에서 일하는 야마모토 부장이었죠. 지금 넷플릭스 재팬의 톱십을 보세요. 한국 드라마가 절반을 차지하고 있어요. 오징어 게임은 말할 것도 없고 요즘도 매달 한국 작품이 일 위를 차지합니다. 반면 일본 작품은 간신히 한두 편 정도만 순위에 들어가죠. 디즈니 플러스도 마찬가지예요. 심지어 일본 배우들도 한국 작품에 출연하고 싶어 합니다. 출연료가 더 높은 것도 있지만 세계적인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이유죠. 일본 드라마는 이제 국내 시장에만 머물러 있으니까요. 충격적인 현실이 계속해서 저를 덮쳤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일본의 모습과 현실은 너무나 달랐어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다음은 한류 팬클럽을 찾아가 보기로 했어요. 솔직히 내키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전히 이들을 현혹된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알아야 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일본인들이 한국 문화에 매료되는지, 그들이 보는 한국 문화의 매력이 무엇인지. 그래서 다음 날 도쿄의 한 카페에서 열리는 한류 팬클럽 모임으로 향했습니다. 한류 팬클럽 모임에서 만난 젊은이들이 추천해준 곳이 있었습니다. 신오쿠보와 하라주쿠. 사실 저는 그동안 이 지역들을 일부러 피해 다녔어요. 한국 문화에 물든 곳이라고 무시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직접 가봐야 했습니다. 먼저 신오쿠보로 향했죠. 역에서 내리자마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거리가 마치 서울 한복판 같았거든요. 곳곳에서 한류 아이돌 굿즈를 든 젊은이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일본인인데도 한국어로 대화를 나누는 학생들도 보였어요. 제 귀를 의심했지만 그들의 한국어 실력이 꽤 수준급이었습니다. 한 화장품 가게 앞에서 긴 줄이 눈에 띄었어요. 호기심에 이유를 물어봤더니 한국의 인기 아이돌이 광고하는 립스틱이 입고됐다고 하더군요. 일본 화장품도 좋지만 한국 화장품이 더 트렌디하잖아요.
패키지도 예쁘고 품질도 좋고 무엇보다 한국 아이돌처럼 예뻐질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스물 살 정도로 보이는 여대생의 대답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예전에 저였다면 일본 제품이 훨씬 낫다고 반박했겠지만 지금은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하라주쿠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은 원래 일본 젊은이들의 패션 성지였죠. 하지만 지금은 달랐어요. 거리를 걷다 보니 십 대, 이십 대들이 모두 한국 스타일을 따라하고 있었습니다. 한 미용실 앞에서는 한국 아이돌의 사진을 들고 온 여학생들이 줄을 서 있었고 옷가게마다 한국 스타일 패션이라는 문구가 붙어 있었죠. 메이크업 숍에서는 한국 아이돌 메이크업을 광고하고 있었고요. 특히 놀라웠던 건 이게 특별한 게 아니라는 거였습니다. 일본 젊은이들에게 한국 스타일은 이미 일상이 되어 있었어요. 그들은 한국 아이돌의 헤어스타일을 하고 한국식 메이크업을 하고 한국 패션 브랜드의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저는 도쿄대학교 학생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들의 대답은 더 충격적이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일본 아이돌도 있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케이팝 아이돌이 더 프로페셔널해요. 퍼포먼스의 완성도가 다르거든요. 연습생 시절부터 체계적으로 훈련받은 게 보여요. 한국 스타일이 세련되게 느껴져요. 화장품도 그렇고 패션도 그렇고. 우리 부모님 세대는 이해 못하시지만 저희 세대에겐 한국이 트렌드의 기준이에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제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젊은 세대가 바라보는 한국은 제가 알던 것과 너무 달랐어요. 그들에게 한국은 이미 문화적 롤모델이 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충격적인 건 이 젊은이들이 한국 문화를 맹목적으로 따르는 게 아니라는 점이었죠. 그들은 일본 문화와 한국 문화를 객관적으로 비교하고 더 나은 것을 선택하고 있었습니다. 지하철에서 우연히 제 딸 또래로 보이는 여학생들이 이야기하는 걸 듣게 됐어요. 그들은 자연스럽게 한국어 단어를 섞어가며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왜인지 모르게 가슴 한켠을 불편하게 만들었어요. 문화평론가로서, 아니, 한 사람으로서 저는 이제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 한국 문화에 대해 너무 편협한 시각을 가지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더 이상 이걸 단순한 유행이라고 치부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이건 분명 우리 일본 문화계가 직면한 새로운 현실이었으니까요. 제 마음속 혼란을 정리하기 위해 이번에는 일본 연예계 내부를 직접 취재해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일본의 대형 음반 제작사를 찾았죠. 이십 년 넘게 일본 가요계를 이끌어온 사토 프로듀서와의 만남이었습니다.
타카하시 씨, 솔직히 말씀드리죠. 지금 일본 음악계는 심각한 위기입니다. 사토 프로듀서의 첫마디에 저는 귀를 쫑긋 세웠습니다. 우리 제이팝은 일본 내수 시장에 갇혀 있어요. 글로벌 경쟁력이 전혀 없죠. 해외 진출을 시도해봤지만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반면 케이팝을 보세요. 처음부터 세계 시장을 목표로 했어요. 안무, 음악, 영상 제작, 모든 면에서 세계 시장을 겨냥한 전략적 접근을 했죠. 영어, 일본어, 중국어 버전의 노래를 동시에 발매하고 유튜브를 통해 전 세계 팬들과 소통하면서 성장했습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일본이나 한국만이 아닌 전 세계를 목표로 했던 거예요. 그의 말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일본 아이돌은 아직도 팔십 년대 방식을 고수하고 있어요. 귀엽고 친근한 이미지, 허술한 퍼포먼스. 이런 걸로는 더 이상 젊은 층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일본의 영화, 드라마 업계를 찾아갔습니다. 후지티비의 나카무라 피디를 만났죠. 그는 한숨부터 내쉬었습니다. 넷플릭스 재팬의 순위를 한번 보세요. 한국 드라마가 항상 상위권을 장악하고 있어요. 지난달 기준으로 톱십 중 여섯 개가 한국 드라마였습니다. 반면 일본 드라마는 겨우 한두 편이 십 위권에 들어가기도 힘든 상황이에요. 게다가 제작비를 보세요. 우리는 한 편당 평균 삼 사억 엔을 쓰는데 시청률은 한국 드라마의 절반도 못 미치는 상황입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다음 이야기였습니다. 시청자들의 눈높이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높아진 거죠. 우리가 아무리 전통적인 일본식 연출을 고집해도 소용없어요. 시청자들이 외면합니다. 이제는 한국 콘텐츠의 스타일을 따라가지 않으면 생존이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도쿄 국제영화제의 프로그래머인 야마다 씨의 증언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제 일본 영화는 세계 영화제에서 주목도 못 받아요. 반면 한국 영화는 어떤가요? 칸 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을 받고 아카데미에서 작품상을 받았죠. 완성도와 작품성 모두에서 우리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연예계의 한 원로 매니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케이팝은 처음부터 유튜브, 에스엔에스 같은 디지털 플랫폼을 적극 활용했어요. 반면 우리는 여전히 씨디 판매와 티비 출연에 매달려 있죠. 시대의 흐름을 놓친 거예요. 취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우리 일본 연예계가 이렇게 무기력해진 걸까요? 한때 아시아를 주름잡던 그 찬란한 영광은 어디로 간 걸까요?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업계 관계자들이 한국의 성공을 인정하면서도 변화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문제점을 알면서도 기존의 방식을 고수하는 것 말고는 다른 대안을 찾지 못하고 있었어요. 연예계 취재를 마치고 귀사한 다음 날, 저는 충격적인 신문기사를 보게 됐습니다. 보수 성향의 한 일간지가 한류의 실체를 파헤친다는 제목으로 특집 기사를 실은 거였죠. 한류는 한국 정부가 의도적으로 밀어주는 문화 공작이다. 한때 저도 이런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직접 현장을 취재하면서 본 현실이 이런 주장과는 너무나 달랐거든요. 그런데 보수 정치인들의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한 중의원 의원은 국회 문화위원회에서 이렇게 말했죠. 일본 젊은이들이 한국 문화에 빠지는 것은 심각하게 우려할 만한 일입니다. 우리의 전통적 가치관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런 발언들이 이어지자 저는 일본 보수층을 대표하는 지식인 사이토 히로시 교수를 직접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도쿄대학교 문화학과의 권위자이자 수십 년간 일본 문화의 우수성을 주장해온 학자였죠. 타카하시 씨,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과거 일본은 아시아 문화의 중심이었습니다. 우리의 망가, 아니메, 음악이 아시아를 지배했죠. 하지만 지금은 한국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예상과 달리 사이토 교수는 현실을 인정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그의 진심이 드러났죠. 하지만 이건 일시적인 현상일 뿐입니다. 한류라는 게 뭡니까? 일본 대중문화를 모방하고 재포장한 것에 불과하죠. 우리 일본 문화는 여전히 우위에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올 겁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나오면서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보수층의 이런 태도가 왜 문제인지 이제는 알 것 같았거든요. 현실은 이미 달라졌습니다. 제가 직접 본 일본의 거리에서, 젊은이들 사이에서, 연예계 현장에서 한국 문화는 더 이상 외부의 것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보수층은 여전히 과거의 영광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변화하는 현실을 인정하지 않으려 했고 오히려 이를 위협으로 간주했죠. 특히 안타까웠던 건 이런 보수층의 태도가 우리 일본 문화의 발전을 가로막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문제의 원인을 한국에서 찾으려 했지만 사실 우리가 변화하지 못하는 게 진짜 문제였던 거죠. 취재를 시작할 때만 해도 저는 이런 보수층의 입장에 동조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어요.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그들의 모습이 과거의 제 모습과 겹쳐 보였거든요. 사이토 교수의 연구실을 나와 거리로 나왔을 때 현실은 그의 주장과 정반대였습니다.
길거리 음악 매장에서는 케이팝이 흘러나오고 카페에서는 한국 드라마 오에스티가 재생되고 있었죠. 패션 매장들은 한국 아이돌의 화보로 가득했고 화장품 가게는 한국 제품들로 넘쳐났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이런 광경이 이제는 너무나 자연스러워졌다는 점이었어요. 일본 문화가 우위에 있다는 보수층의 주장이 무색할 만큼 한국 문화는 이미 우리의 일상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후 대기업들의 변화를 취재하면서 흥미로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일본의 대형 연예기획사들이 큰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는 거였죠. 저는 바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도쿄 시부야의 한 대형 연예기획사. 이곳은 일본의 대표적인 아이돌 그룹들을 배출해낸 곳이었습니다. 연습생 트레이닝 센터를 찾았을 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제 우리도 한국처럼 체계적인 트레이닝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센터장은 자랑스럽게 설명했어요. 보컬, 댄스, 외국어까지 매일 십 시간 이상 집중 훈련을 하고 있죠. 한국 기획사들의 시스템을 벤치마킹했습니다. 연습실 안에서는 케이팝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연습생들은 한국 아이돌의 안무를 연구하고 있었죠. 그들의 춤 동작 하나하나가 한국 아이돌의 그것과 닮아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귀엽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퍼포먼스의 완성도가 중요해졌죠. 케이팝 아이돌들의 칼군무를 보세요. 우리도 그 수준을 따라가야 해요. 드라마 제작 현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후지티비의 새로운 드라마 촬영 현장을 방문했는데 이곳도 많이 달라져 있었어요. 한국 드라마의 촬영 기법을 많이 연구했습니다. 촬영 감독이 말했죠. 조명 활용법, 카메라 앵글, 컷 편집 방식까지. 우리도 이제 영화 같은 드라마를 만들어야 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연출 방식의 변화였습니다. 일본 특유의 과장된 연기나 비현실적인 전개 대신 더 자연스럽고 현실적인 연출을 시도하고 있었어요. 업계의 대표적인 프로듀서인 다나카 씨를 만났습니다. 그는 삼십 년 경력의 베테랑이었죠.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일본 시장만 바라봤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케이팝을 보세요. 처음부터 글로벌 시장을 목표로 했잖아요. 음악, 안무, 뮤직비디오 모든 것이 세계적 수준이죠. 우리도 이제 그렇게 가야 해요. 취재를 하면 할수록 분명해졌습니다. 한류는 결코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었어요. 이건 글로벌 시대에 맞춘 전략적이고 체계적인 문화 혁신이었습니다. 한때 제가 얼마나 편협한 시각을 가지고 있었는지 깨달았죠. 한류를 단순한 모방이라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이제 한국을 배우고 있었으니까요. 특히 놀라웠던 건 이런 변화가 업계 전반에 걸쳐 일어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음악, 드라마, 예능 모든 분야에서 한국의 시스템을 연구하고 도입하려 하고 있었어요. 이제 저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한류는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한국은 철저한 준비와 전략으로 세계 시장을 공략했고 그 결과 문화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냈어요. 우리 일본 엔터테인먼트 업계가 이를 인정하고 벤치마킹하고 있다는 사실이 한류의 진정한 가치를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긴 취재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제가 목격한 모든 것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도쿄의 거리에서 만난 젊은이들, 한류 팬들과의 대화, 연예계 관계자들의 증언, 그리고 보수층의 반발까지. 한 달이 넘는 취재 기간 동안 저는 일본 문화계의 현주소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신오쿠보에서 시부야까지, 하라주쿠에서 긴자까지. 도쿄의 주요 거리들은 이미 한류의 영향 아래 있었습니다. 특히 십 대, 이십 대 젊은이들의 변화는 놀라웠어요. 그들은 한국 아이돌의 춤을 따라추고 한국 드라마의 대사를 외우고 한국 화장품으로 메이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문화요? 그건 이제 특별한 게 아니에요. 우리의 일상이죠. 시부야의 한 카페에서 만난 대학생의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그들에게 한류는 더 이상 외국의 것이 아니었어요. 마치 공기처럼 자연스러운 일상의 일부가 되어 있었죠. 하지만 우리 사회 일각에서는 여전히 이를 부정하려 합니다. 특히 보수층과 기성세대는 변화를 거부하고 있어요. 한류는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다. 우리 일본 문화가 더 우수하다. 이런 말들을 되뇌고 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제가 처음 취재를 시작했을 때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한류를 무시하고 경멸하고 부정하려 했던 그런 모습 말이에요. 그러나 현실은 이미 달라졌습니다. 일본의 주요 기업들은 한국 스타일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시세이도와 같은 전통 있는 화장품 브랜드들도 한국식 메이크업을 연구하고 있고 유니클로 같은 글로벌 패션 브랜드도 한국 트렌드를 쫓고 있습니다. 특히 미디어 업계의 변화는 더욱 극적이었어요. 방송사들은 한국식 제작 방식을 도입하고 있고 음악 기획사들은 케이팝 시스템을 벤치마킹하고 있죠. 심지어 일본의 전통적인 예능 프로그램들도 한국식 편집과 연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선택은 더욱 분명했습니다. 제가 찾아간 백화점의 매출 데이터가 이를 증명해요.
한국 브랜드와 한국 스타일의 상품들이 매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었죠. 문화는 결국 소비자의 선택을 받아야 살아남는 법이니까요. 취재를 진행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한 젊은 사업가의 말이었습니다. 일본이 과거에 성공했던 방식은 이제 통하지 않아요. 세상이 변했으니까요. 한국은 그 변화를 정확하게 읽어냈고 거기에 맞춰 진화했죠. 우리도 이제는 변해야 해요. 이 말을 들으며 저는 분명한 결론을 내렸습니다. 일본은 더 이상 한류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한국에게 배워야 할 때가 왔어요. 그들이 어떻게 글로벌 시장을 공략했는지, 어떻게 젊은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어떻게 전통과 현대를 조화시켰는지 말이죠. 한때 일본은 아시아 문화의 중심이었습니다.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우리의 망가, 아니메, 제이팝이 아시아를 주름잡았죠. 홍콩 영화와 함께 아시아 대중문화를 이끌었던 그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한국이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그것도 단순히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죠. 비티에스는 빌보드 차트를 석권했고 오징어 게임은 넷플릭스 역사상 가장 성공한 시리즈가 되었으며 기생충은 아카데미상을 수상했습니다. 이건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의 선택입니다. 과연 일본은 이 변화를 인정하고 적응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과거의 영광에 사로잡혀 계속 제자리 걸음을 할 건가요? 우리에겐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거나 아니면 현실을 부정하고 뒤처지거나. 이제 저는 알게 됐습니다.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 끝난다는 것을요. 한류는 우리에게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이 도전을 회피하는 순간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문화 강국이 아닌 과거의 영광에만 사로잡힌 나라로 남게 될 것입니다. 한 달간의 취재를 마치며 저는 이제 희망을 봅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기업들이, 그리고 일부 미디어들이 이미 변화하기 시작했으니까요. 이제 남은 건 우리 모두의 선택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 변화의 물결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사실 저는 한국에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었어요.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혁신해야 한다는 것, 세계를 향해 눈을 돌려야 한다는 것, 그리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까지. 한국이 없었다면 우리는 아마도 이대로 계속 제자리 걸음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저의 이번 취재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하지만 우리의 진정한 도전은 이제부터 시작일지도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디 구독자님들의 가정에 항상 평화가 있기를 바랍니다.